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백사십일 차 영상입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. 첫 번째 아이 설화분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본론으로 바로 들어갑니다. <laughs> 만원짜리 여섯 개 나와 있어요. 키는 칠 센티미터, 칠 살짝 넘기도 하죠. 칠 점 삼도 나오고요. 어, 얘는 칠 오 나오겠네요. 네, 칠 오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. 구 점 오 센티미터, 또 날씬해 보이는 아이도 구 점 삼은 나오고요. 예쁜 꽃나무도 있고요. 아, 여기 전부분에 요 정도 <laughs> 돌출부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그 공장에서 막 이렇게 찍어내는 게 아니라 손으로 일일이 다 만든 거라서 흙 조금 튀면 그럴 수도 있고요. 마사도 생길 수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여기도 꽃나무 예쁘고요. 아, 어느 걸 볼까요? 이거 볼까요? 요것도 이렇게 생겼어요. 만원짜리 인기 좋아요. 아시죠? 육만 원 세트입니다. 육만 원 세트에 귀여운 콩분 하나, 이렇게 작아도 삼천 원짜리입니다. 선물 하나 넣어드릴게요. 여기도 육만 원 세트입니다. 키 칠 점 오 센티미터, 거의 다 칠 점 오. 조금 더 큰 거는요, 팔에 가까운 아이도 있고요. 지름도 바깥 지름으로 재고 있어요. 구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는 조금 작아 보이니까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좀 작아 보이는 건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조금 커 보이는 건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식재해 놓으면 훨씬 예쁘겠지요. 화분은 아무리 예쁘다 해도 다육이를 심어놨을 때 훨씬 더 예쁘답니다. 아시죠 여러분들? 육만 원 세트, 또 귀여운 콩분 선물 나가는데요. 선물은 랜덤이에요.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양쪽에 있는 아이들이 화면에도 좀 그렇지만 실제로도 좀 크게 나왔네요. 여기가 십 점 오가 넘게 나오고요. 키가요 팔 점 오까지는 안 되고요. 팔 점 삼 정도. 여기도 십 센티미터는 넘습니다. 키 보시면 칠 점 오 살짝 넘고요. 양쪽 아이가 크네요. 요 두 아이가 세트 느낌도 나면서 큼지막해요. 요 가운데 아이 보실래요? 아우, 요, 저는 요 타입이 되게 이쁜데 이게 많지 않더라고요. 가운데 요 줄기를 연두빛 이렇게 풀색으로 표현을 해놓으니까 훨씬 싱그러운 느낌이 있어서 포인트로 가운데 넣어봤습니다. 칠만 오천 원 세트고요. 여기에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. 준소유 육천 원짜리 화분. 뭐 멀쩡해요. 멀쩡한데 여기 다리 붙이느라고 조금 실금 있지만 앞에 딱 놓으면 하나도 표도 안 나는 부분 선물 드릴게요. 만 오천 원짜리 다섯 개입니다. 칠만 오천 원 세트. 키는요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여기는 팔 센티미터 조금 더 됩니다. 지름도 십 점 오 센티미터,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무데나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운데 요 아이 보시면요. 요 위에 전에 묻혔던 유약이 여기 살짝 묻었어요. 요런 것까지 다 <laughs> 말씀드리는 <laughs> 쏘다 화분. 친절하죠? <laughs> 자, 이렇게 보랏빛, 핑크빛 예쁘고요. 칠만 오천 원 세트에 또 선물 하나 가는데요. 안 보이는 곳에 이렇게 다리에 조금씩 실금 있을 수 있어요. 요렇게 티 안 나는 부분이고요. 떨어지지 않고요. 선물 드립니다. 이만 원짜리 살짝 롱분 타입. 키는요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여기는 팔 점 오. 어우, 정확합니다. <laughs> 확실하게 얘는 기억이 되는 게 어떤 걸 재도 다르게 나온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센티미터를 아예 기억합니다. 꽃 너무 예쁘게 붙어 있습니다. 색감도 예쁘고요. 뒷모습 깔끔하고요. 다리도 보세요. 다리도 귀염귀염하지요. 이 아이도 당연히 예쁘죠. <laughs> 육만 원 세트예요. 여기에도 삼천 원짜리 콩분 선물 드리겠습니다. 선물은 랜덤입니다. 여기도 이만 원짜리 동굴이에요. 어, 오른쪽 아이는 꽃도 많이 붙어 있고요. 몸매도 조금 더 뚱뚱이 같아요. <laughs> 몸매요. 지름은 비슷할 거예요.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십이 센티미터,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가운데 아이만 조금 왜소하네요. <laughs> 가지가 멋있는 꽃나무. 진짜 꽃 풍성하게 많이 달려있죠. 와, 화분 모양이 안 보일 지경입니다. 아, 여기 다시 갈까요? 다리에 흙 조금 묻어 있어요. 덜 묻은 게 아니라 이제 이건 플러스가 된 거죠. <laughs> 흙이 요만큼. 뭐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혹시 예민하신 분은 아프실 수 있어요. 장갑 끼고 만지세요. 제가 아주 사소하게 조금 나와 있는 거는 어떻게 이렇게 좀 뭐랄까 매끈하게 해서 보내드릴 수 있는데 요런 부분은 잘못하면은 또 되려 상처가 커질 수 있어서 그냥 보내드립니다. 다 예뻐요. 육만 원 세트 콩분 선물 또 삼만 원짜리, 아이고 아이고 삼천 원짜리 드립니다. <laughs> 저의 마음은 삼만 원이에요. 통통한 삼만 원짜리요. 왼쪽 아이가 키가 조금 큰 것 같아요. 그러면, 어, 바깥 지름은요, 이 아이가 십삼 점 삼 정도 나오고요. 여기가, 여기도 십삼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키도 크고 지름도 조금 더 큽니다. <laughs> 키는 십이 센티미터 넘게 나오네요. 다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어우, 화려하고 예쁘지요.
아주 손길이 많이 들어갔어요. 몸매도 이런 무늬를 또 내고 또 꽃도 달고, 와, 저희는 설화분 보면 정말 열심히 만드신다 싶습니다. 예전에 작년에도 언젠가 작가님이 막 힘들게 밤 늦게까지 작업한다고 들은 적이 있는데 많이 만들려면 시간이 그렇게 걸리시겠어요. 요런 데는 맨손으로 만지는 거 조심하세요. 장갑 끼시면 좋겠습니다. 육만 원 세트, 여기도 콩분 선물 드립니다. 휴식분이 왔습니다. 양각으로 이렇게 파내서 입체감이 더 있어요. 화면에 보면 이렇게 평면처럼 보이죠? 근데 요 아이들이 꽃이 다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요. 바깥 부분을 다 파준 거죠. 배경을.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내경으로 보겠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내경은, 어, 십이 거의 다 됩니다. 이렇게 요 입체감 느껴지시나요? 이런 작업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이 본 그림을 놔두고 바깥을 이렇게 다 파주는 거거든요. 양각으로. 그리고 여기도 또렷하고 예쁘죠. 화분은 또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의 흙 본연의 색깔이 보이고요. 육만 원 세트, 여기에 육천 원짜리 선물 드리겠습니다. 여기도 육만 원 세트입니다. 키요 십일 센티미터, 내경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여기도, 여기는 내경이 조금 짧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십이 조금 안 되네요. 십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보시면요, 여기는 약간 두툼하게 보이지만 여기 좀 얇게 보인다는 느낌이 있어요. 그거는 여기 꽃 파주느라고 여기를 좀 파내서 그런 느낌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혹시 문제 있을까봐 제가 다 보긴 봤는데 또 이렇게 한 번씩 보면서 설명드려야지요. 여기 전 부분 보면 여기 약간 조금 들어간 부분, 이건 뭐 깨진 것도 아니고요, 떨어져 나간 것도 아니고 이런 부분도 다듬다가 생긴 부분 같아요. 살짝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육만 원 세트입니다. 여기에 선물도 육천 원 따라갑니다. 아라토기입니다. 키 볼게요. 이 아이 롱분이죠. 이만 삼천 원짜리. 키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지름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요 가운데 아이 원형분 몸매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답니다. 지름만 십칠 점 오 센티미터. 사이즈 좋지요. 키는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이고요. 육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. 뒤에 육천 원 떼드리겠습니다.
육만 원에 모실게요. 큰 화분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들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만 원짜리인 거 아시죠? 이만 원짜리인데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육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왜냐면요, 지금부터 가겠습니다. 화면에도 보이시죠? 왼쪽은 사이즈가 좀 크고요. 오른쪽으로 갈수록 키가 일단 작아졌어요. 키가 제일 작은 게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큰 거는요 십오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차이 나고요. 또 문제는 원형이 지금 여기 안쪽에 색깔이 있기 때문에 원형 보시기에 조금 그러실 텐데 제가 한번 돌려볼까요? 이렇게가 더 깁니다. 요렇게가 더 길고 여기가 더 짧고요. 이런 아이들이 지금 다 섞여 있어요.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니까 보여드리면 십칠 센티미터, 이쪽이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가 나요. 그래서 모양이 반듯하지 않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원 할인하는 거죠. 하나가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런 느낌으로 이 아이도 원형이 안 이쁩니다. 그 정도 감안하시고 식지 않은 데는 아무렇지도 않다 하시는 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제일 큰 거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십팔 점 오 센티미터, 이쪽 보시면 십팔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고요. 어느 쪽으로 찌그러졌다 얘기 드리기 모호하게 애매하게 좀 조금 조금 모양이 안 이뻐요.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요번 화분 사이즈 보겠습니다. 양 옆에 아이들은요 주물럭으로 만들어진 아이라서 개당 만 원짜리고요. 모양도 느낌도 살짝 다를 수 있어요. 이거 재볼까요? 바깥지름만 잴게요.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키는요 팔 센티미터 살짝 넘지요. 그리고 옆에 아이도 팔 점 오 조금 안 됩니다. 키는요 팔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이 아이들은 만 원씩. 그리고 여기 만 이천 원짜리 십일 센티미터 안쪽으로 깊이 잽니다. 구 센티미터 정도의 내경이고요. 키는요 십 센티미터 넘습니다. 만 이천 원짜리가 네 개고요. 만 원짜리가 두 개입니다. 육만 팔천 원 세트. 팔천 원 할인된 금액 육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수목분입니다. 팔천 원짜리고요. 여덟 개 나와 있습니다. 육만 사천 원 세트. 오늘은 사천 원, <laughs> 사천 원 할인된 금액으로 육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사이즈 차이도 조금 있고요. 이렇게 손으로 주물럭 만든 화분이라서 원형이 동그랗지는 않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보세요. 요렇게 생기기도 하고 요렇게 생기기도 하고, 그죠? 이게 재기도 그럼 애매하죠. 제가 내경 십 센티미터, 이쪽 내경은 구 점 오, 뭐 키는요 구 센티미터 남짓. 하지만 여기 보라돌이 같은 경우는 또 사이즈가 완전 좋죠. 또 너무 좋은 아이는 빼야죠. 그럼 다른 아이 또 작다 하실까봐. <laughs> 내경 구 점 오, 어, 얘는 원형 예쁘네요. 근데 예쁜 애보다 그냥 편하게 생긴 애들이 훨씬 많아요. 팔 점 오 센티미터의 키.
큼지막하다는 보라돌이도 보여드릴게요. 오, 이 아이 진짜 크네요. 저희는 이렇습니다. 큰 건 아래쪽으로 그냥 숨겨둬요. 작은 걸 보여드리는 게 마음 편해서 <laughs> 큰 거는 선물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육만 원에 모실게요. 요번 세트도 모양은 달라졌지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여덟 개니까 육만 사천 원이고요. 오늘 사천 원 할인된 금액 육만 원에 모십니다. 일단 가로가 긴 타입부터 볼까요? 여기가 내경이 십 센티미터, 짧은 쪽은 팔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이렇게 생겨서 작은 철화들 식재하기도 괜찮고요. 쌍두나 뭐 삼두 정도 등 붙인 애들, 작지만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있는 애들, 그런 걸 식재하면 좋습니다. 이 아이는요 다리 보세요. 다리 독특하게 생겼죠. 이렇게 생긴 다리가 두 개고요. 일자 다리가 또 두 개예요. 여기가 앞면인 것 같아요. 내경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키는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. 또 빨간색 긴 다리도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. 여기는 워낙 유약을 얇게 바르니까 요렇게 유약 말림 조금 조금 있을 수 있어요. 그래도 예전 수목분은요 이런 하얗게 조금 흙 보이는 게 정말 많았거든요. 근데 요즘은 얇게 바르시면서도 그런 부분이 많이 줄었어요. 근데 또 이런 것 때문에 통풍 잘 된다고 얇게 발린 수목분이 인기가 좋지요. 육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예운분 만둥입니다. <laughs> 여덟 개니까 팔만 원입니다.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바깥 지름이 십 센티미터 살짝 넘네요. 십 점 오는 안 되고요. 십 점 삼 정도. 내경 팔 점 오 센티미터. 내경 보시면 되겠어요. 키는요 팔 센티미터 넘게 나와요. 팔 점 오 가까이 나옵니다. 동글동글 예쁘니 사이즈 좋고요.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가 요 정도 사이즈일 것 같아요. 그쵸? 내경이 이 풀분 외경이랑 거의 비슷합니다. 분홍색도 예쁩니다. 어떤 분은 또 분홍색만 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<laughs> 취향껏. <laughs> 근데 요 세트는 여덟 개가 다 들어있으니까 종합 선물이죠. 팔만 원 세트에 선물 하나 드릴게요. 예쁜 호피분 드립니다. 예운분입니다. 만 오천 원짜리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색깔은 일곱 가지예요. 여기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네 개 고르시면 육만 원 세트, 육만 원 세트 하시는 분께는 화분 하나 선물 드리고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낱개 뭐 한두 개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한두 개 드립니다. 선물 없이. <laughs> 아, 한두 개 그냥 드리는 거 아니죠. <laughs> 이게 말을 잘해야 되더라고요. 들으시는 분들이 편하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<laughs> 계셔갖고. 십사 센티미터요. 내경 보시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키 볼까요? 키는요 팔 점 오 정도 되네요. 팔 점 오 정도. 여기는 창 심어 놓으면 정말 예뻐요.
창심기 딱 좋은 화분이고요. 군생 철화도 다 잘 어울립니다. 색깔 따로 말씀 안 드려도 알겠죠? 얘를 파랑이라고 하시고 얘를 하늘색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어요. 베이지색, 흰색 이렇게 가겠습니다. 동글동글 귀여운 사각입니다. 이 아이는요 구천 원짜리예요. 어, 키 높이 거의 비슷하죠? 빨강이 살짝 낮은가요? 여기가 육 점 오. 어, 대부분 육 점 오. 어, 맞네요. 육 점 오로 보시면 되고요. 지름, 지름은 십 센티미터 정도. 이쪽도 십 센티미터. 내경 보시면 팔 점 오가 넉넉하게 나옵니다. 팔 점 칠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도 한번 잴까요? 그쵸. 얘는 뭐 거의 구에 가깝네요. 요 아이들 자연스러운 사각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주 반듯하고 각진 사각은 아닙니다. 구천, 구천 원이 여섯 개예요. 오만 사천 원 무료 배송 드리겠습니다. 방금 전 보신 아이 큰 버전 <laughs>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금액은 두 배인데 사이즈는 두 배가 훨씬 넘죠. 키 보시면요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 조금 작은 게 구 센티미터 정도. 약간 차이 납니다. 여기가 십삼 센티미터. 또 이쪽 볼까요? 여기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요 정도 차이가 있어요. 둥그스름한 사각이에요. 여기 양쪽 모서리보다는 위쪽이 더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모양도 예쁩니다. 칠만 이천 원 세트고요. 여기에 선물 호피분 드리겠습니다. 선물은 랜덤이에요. 만 이천 원짜리 사각분이고요. 거품 유약이 가운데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지나가요. 거품이 뭐 이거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라서 조금 더 큰 구멍이 있고요. 조금 더 작은 구멍도 있고요. 바깥지름이 팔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이요 오 점 칠 정도 나오는데 이게 유약이 두꺼워지면 내경이 줄어요. 여기는 오 점, 여기는 오 점 칠이 나오는 것 같고, 짙은 색깔 여기 볼까요? 얘는 뭐 육에 거의 가깝죠. 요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. 보라색이 유독 유약이 좀 도톰하게 발린 것 같아요. 아주 깔끔하죠? 이 색깔도 꽤 이쁘네요. 어, 오늘은 제 옷 색깔이 또 이렇습니다. <laughs> 예은분 옷 색깔을 하나씩 갖고 있는 것도 같아요. <laughs> 칠만 이천 원 세트. 핑크색 호피분도 예쁘네요. 이 아이 선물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. 락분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 사각이고요. 키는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. <laughs> 지름요. 어, 노랑이가 조금 작게 나온 것 같은데 십 센티미터. 이렇게 보면 십 센티미터요. 락분 사각 자유로운 거 아시죠? 얘는 또 배불뚝이로 양옆이 더 크네요. 그래서 십 점 오가 나옵니다. 거품 거품이고요. 여기도 거품이네요. 여기는 매끈매끈. 매끈인데 여기 유약 말림 조금 있어요. 여기는 말림보다도 약간 가스러운 부분이 탄 것 같아요. 말림보다는 그런 부분이 조금 있는데 식재하시는데 아무 지장 없고 혹시 요런 거 조금이라도 요런 거 예민하다 하시는 분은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런 부분도 있고 마지막 번호이기도 해서 육만 원 세트에도 호피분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일은 또 새로운 아이를 가득 안고 오겠습니다. 내일 꼭 와주세요. 오늘도 쏘다화분, 내일도 쏘다화분.